동전 이렇게 있으면 좀 이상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 막내 기자의 과학실험실입니다. 네, 겨울을 잘 버텨냈다고 위로하듯 지천에 꽃이 만발했습니다. 춘곤증 탓에 자꾸 졸리고 괜히 마음도 싱숭생숭하고 그런 봄입니다. 그러나 벚꽃의 꽃말은 중간고사라는 말이 있죠. 교정에 꽃이 만발하거나 말거나 중간고사 날은 하루하루 가까워만 집니다. 전국의 초, 중, 고등학생 그리고 대학생 여러분들 낭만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청춘이 아깝잖아요. <laughs> 꽃구경을 떠나는 게 어렵다면 꽃차라도 한 잔 마시면서 봄을 즐겨봅시다. 이때 해볼 수 있는 마법 같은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당아욱 꽃차, 찻주전자, 예쁜 컵, 레몬즙입니다. 우선 60도 안팎의 뜨거운 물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찻주전자에 물을 부은 뒤에 당아욱 꽃을 4송이에서 5송이 정도 우리면 됩니다. 이때 당아욱 꽃을 잘게 잘게 쪼개서 넣으면 조금 더 색깔이 진하게 우러나와요. 당아욱은 아시아가 원산지인 아욱과 두해살이 풀입니다. 5, 6월이 되면 하트 모양으로 이루어진 5장의 자주빛 꽃을 피워내죠. 이 꽃을 따다 말려서 차로 마시는 겁니다. 보랏빛 꽃송이를 물에 떨구면 파란 차가 우러나옵니다. 이제 마법을 부릴 차례입니다. 휘리릭 뿅! <laughs> 뿅! 차에 레몬즙을 두세 방울 떨어뜨리세요. 레몬즙이 떨어진 곳이 분홍색으로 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찬물색과 어우러져서 마치 푸른 하늘에 분홍색 구름이 뜬 것처럼 몽환적인 모습입니다. 색이 변하는 꽃차의 비밀은 안토시아닌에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꽃이나 과일 등에 주로 들어있는 색소입니다. 블루베리, 수국, 흑미 등 안토시아닌이 색을 낸 식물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의 특징 중 하나는 주변의 수소이온 농도, 그러니까 pH에 따라서 색이 바뀐다는 겁니다. 염기성 환경에선 푸른색, 중성에선 보라색, 산성에선 붉은색을 띠죠. 이 성질을 이용해 적양배추 속 안토시아닌을 우려서 양배추 지시약을 만들기도 합니다. 실험 속 당아욱 꽃차는 양배추 우린 물보다는 맛 좋고 예쁜 지시약인 셈이죠. 레몬즙을 떨어뜨리자 찬물이 산성으로 바뀌면서 당아욱 꽃차의 안토시아닌이 붉은색으로 변한 겁니다. 쉬어! <laughs> 우아하게. 이번 실험 우아하게.
당아욱꽃 외에도 나비완두콩 꽃을 우려도 비슷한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꽃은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되는 꽃입니다. 식약처에서 지난 2월 23일 식품 접객업소와 제조, 가공업소 14곳을 대상으로 나비완두콩을 사용해 제조 조리한 음료, 침출차를 판매하는 사례를 단속했다며 나비완두콩 꽃은 안전성이 입증되지 않아서 식품으로 사용할 수 없다고 당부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나비완두콩 꽃에는 자궁수축을 촉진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임신부들은 절대 섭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보라색 꽃이라고 해서 무작정 따다가 차로 만들면 안 되겠네요. 여기까지 막내 기자의 과학실험실이었습니다. 와! <laughs>